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어제는 제가 이쪽에 왼쪽에 보이는 선반 아이들을 보여드렸고요. 아이들이 이쪽에 틈새 선반에 생각보다 많이 있다 보니까 이 아이들을 한 번에 10분이라는 그 시간 안에 아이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시간이 너무 걸려서 제가 커트를 하고 이어서 가볼게요. 길게 찍어도 좋지만 길게 찍으면 사실 보실 때 좀 지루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끊어갑니다. 오늘은 요쪽 틈새 선반 오른쪽 아이들을 주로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에는 요거 여주 콩순이 분이에요. 롱분 너무 예쁘죠. 요 왼쪽에 있는 요 5개는요, 제가 작년부터 기존에 쓰고 있던 아이들이고, 여기는 올해 올가을에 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새로 사줘서 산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가 하나에 4,000원씩인가 그래요. 가격 되게 좋죠. 근데 이게 엄청 쓰임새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저희 집에서 목대 올라오는 아이들을 이렇게 이제 심었는데, 요거 프리티예요. 프리티인데, 프리티가 이제서야 물이 살금살금 이제 들고 있습니다. 여기 백봉도 이제 물이 이제 이렇게 가 쪽으로 라인으로 이렇게 그려줬고, 얘가 목대를 올려서 목대 커팅을 해서 바짝 심을까 하다가 그냥 여기 화분에다가 이렇게 큼닥하게 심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쉐린이에요. 쉐린 그 색감이 오묘한 게 엄청 예쁜 것 같고, 요거 마일드 라인인데 얘도 겉으로 빨갛게 물이 들거든요. 이제 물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미리네예요. 미리네인데 미리네도 이렇게 가운데가 보랏빛으로 살짝 물이 드는데요. 요 아이는 다음번에 좀 그 다른 화분으로 가야 될 것 같죠. <laughs> 지금 여기 이렇게 폭이 좁은 롱분에 이 아이가 얼굴이 너무 커져가지고 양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좀 둥근 분에 좀 크게 크게 한번 이 아이는 다른 데로 옮겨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그리고 제가 요 밑으로는 일부러 같은 시리즈 아이들, 여기도 여주 콩순이 분인데, 여기도 아마 여주 콩순이 그 제일 작은 콩분이에요. 콩분. 요 아이는 가격이 아마 더 저렴해요. 근데 이것도 제가 이제 계속 예뻐가지고 저는 한 번에 산 게 아니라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사서 모았더니 요렇게 됐어요. 요게 아마 베란다에도 지금 하나 안 심어준 아이가 있는데 나중에 심어다가 이제 이쪽에다가 하나 갖다 놔야 될 것 같고요. 요 아이는 보면은 러블리 로즈예요. 요 아이 제가 잎꽂이로 키운 아이인데요. 잎꽂이로 이만큼 키웠습니다. 목대도 이렇게 지금 이제 올라왔고요. 요 아이를 올 겨울까지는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놔둘 예정이에요. 이렇게 놔둬서 얼굴을 좀 더 키워가지고 목대가 더 올라오면은 얘를 여기 있죠. 이 아이가 좀 다른 데로 가고, 요런 아이들은 다른 조금 더 큰 화분으로 가고, 요렇게 비어있는 롱분에 요렇게 목대 올라오는 아이들을 심어주면 예쁘겠죠? 요렇게 모아서 요거를 다음 봄에 이제 요렇게 여기다가 체인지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요렇게 내려와 볼 거예요. 그러고 보니 여기는 다 이 여주분이네요. 요것도 같은 시리즈랍니다. 저 위에랑 얘랑 얘랑 다 같은 여주 콩순이 분이에요. 번호만 달라요. 번호가 다른데요. 요렇게 여기는 이제 조금 저렴이에요. 얘도 4,000원일 거예요. 얘가 하나에 개당 4,000원. 제가 10개 묶음으로 샀는데요. 여기에는 제가 막 옛날부터 정말 2,000원, 3,000원짜리 초창기에 막 10년 전에 쓰던 그런 화분에 심겨져 있던 아이들인데, 그나마 조금 예쁜, 요렇게 저렴이지만 예쁜 화분으로 옮겨준 아이들이 대부분이랍니다. 그 중에 얘가요. 얘가 이름이 디셈버라는 아이인데요. 얘가 가시가 돋는 아이예요. 얘를 제가 옛날에 몇 년 전에 10,000원을 주고 샀거든요. 근데 요렇게 가시 보이세요? 여기 가시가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가시가 보이는 아이랍니다. 보면은 제가 손이 떨리는데 요런 데도 살짝씩 가시가 있고 저런 데도 보면은 가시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나와 있어요. 이 가시가 많을수록 아이 값어치가 올라간다고 하는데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 요거는 벤바비스 아주 콩분, 조그만 콩분에 있다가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줬더니 아이가 얼굴이 조금 활짝 더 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요 밑으로 내려와 볼게요. 여기는 그 토다원분 소녀 얼굴 요렇게 예쁜 얼굴들이 있는 요런 화분인데요. 요 아이도 저렴이에요. 요것도 7,000원씩인데요. 제가 요거를 8개를 산 것 같아요. 근데 아직 3개는 심지 못하고 이제 베란다에 아직 대기 중에 있고, 요 아이가 초코베리라는 아이예요. 초코베리인데 요게 초코색으로 물들더라고요. 그 갈색빛? 약간 갈색빛. 그래서 여기가 이제 머리가 양갈래 머리가 갈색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초코베리 아이를 심어줬더니 그 갈색빛이 나면서 요 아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옥나비라는 아이예요. 이름 예쁘죠? 요즘에 옥나비, 옥자 막 이렇게 좀 옛날 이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이 신품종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름에서 이미 벌써 정감이 확 가지 않으세요? 자, 요 아이도 이렇게 살며시 물이 들어오는 모습이고 예쁘죠? 요런 컬러풀한 화분들이 이렇게 배치를 해뒀을 때 좀 이렇게 환하게 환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샬롯 3두인데 요 아이가 엄청 예쁘게 물이 들더니 요 틈새로 와서 조금 물을 뺐어요. 그리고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제가 이제 막 물을 먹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물이 조금 빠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행복한 꽃그릇에서 산 저렴이 화분이랍니다. 요 화분 많이들 아시죠? 제가 여기서 요거 모닝듀라는 아이인데요. 요거를 몇 년 전에 외두를 샀어요. 외두를 샀는데 얘가 이렇게 분지를 했거든요. 분지할 때 되게 지루하고 엄청 못생겼잖아요. 그러더니 이제 정말 제대로 된 로제트를 이렇게 얼굴을 두 개를 갖췄어요. 그러더니 요렇게 지금 빛감이, 여기 가운데가 젤리처럼 변해요. 잘 보이시나요? 지금 해가 비치다가 구름에 가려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어두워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도데스인데요. 아이고 귀엽죠. 아도데스 너무 귀엽죠. 얘가 요번에 물 먹고요. 지금 살짝 이제 잠에서 깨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여기 보니까 입을 살짝 벌리려고 폼 잡죠. 잠에서 깨어나려고 하나 봐요. 늦게 깨어나도 되는데 이 아이는. <laughs> 얘가 동형종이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는 얼굴을 활짝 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앙증맞게 앙 다물고 있는 아이를 좋아해서 그런 아도데스 모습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좀 늦게 깨도 되는데 지금 벌써 잠에서 깨려고 시도를 합니다. 여기는 젤리님한테 받았던 찰스톤이고요. 저희 집 틈새 선반에도 요렇게 이제 가을가을 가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걸이대보다는 아무래도 틈새가 이제 가을이 이렇게 물드는 그 시작점이 조금 더디기는 해요. 그래도 베란다보다는 정말 100배 더 좋고요. 요렇게 나와 있는 것만으로도 바깥 찬바람 실컷 쐬고 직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걸이대 못 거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틈새가 있다면 틈새에다가 아이들을 내놓는 거 적극 추천드려요. 이렇게 한눈에 딱 잡아서 멀리서 보면 너무 예쁘죠. 저는 이 아이들을 시도 때도 없이 하루에 몇 번이고 이렇게 쳐다보는데요. 볼 때마다 너무 힐링되고 너무너무 좋답니다. 자, 지금 이제 제가 영상 찍다가 해가 가려졌어요. 그래서 좀 어둡죠. 어두워도 그냥 이렇게 멀리서 잡으면 전체적으로 다 보이기 때문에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렇게 어제는 이 아이들을 너무 바빠서 후다다다다닥 막 지나가는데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다시 이쪽 아이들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예쁘죠? 이렇게 중간중간에 빨간 아이가 살짝 껴있으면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아우 예쁘다. 이렇게 요 틈새 선반의 장점이 아이들이 하나씩 하나씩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예쁜 화분에 심어 놓으면 요 아이들이 더 잘 보여요. 그리고 요게 이제 인테리어 효과처럼 그런 느낌도 주기 때문에 저는 요렇게 화분이랑 다육이랑 너무 잘 어울리게 심어 놓는 그런 작업이 너무 즐겁고 재밌습니다. 이렇게 그냥 아무 화분에다 심는 거 말고요. 그냥 이렇게 잘 어울리는, 이렇게 여기저기 매칭을 해보면 특히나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들이 또 있거든요. 그런 작업들이 너무 재밌고, 이렇게 이제 단풍이 저희 집 틈새 선반에도 단풍이 점점 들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드려요. 저 단풍 구경 갈 거 없이 이렇게 이 아이들 보면서 단풍 구경하고 올 가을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주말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